어, 조사장, 오늘은 왜 트럭이 아닌가요?
와이프랑 데이트를 가고 있습니다.
어디 가세요?
안동하회마을에 가서 찜닭을 먹을 겁니다.
안동하회마을에 왜 가요?
안동하회마을에 며칠 전에 소구리 삼십 개를 두고 왔습니다. 땅바닥에는 놓고 그냥 출발을 해버렸지요.
그거 찾으러 가나요?
네, 그걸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맨날 트럭만 운전하다가 이거 하니까 어때요?
아, 트럭만 뭘 빨라요.
안동이 이렇게 가까울 수가 있나, 이렇지.
제가
아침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지?
제가 좀 잘생겼습니다.
못생기게 나온다니까요.
아, 제가 원래 좀 잘생겼다니까요.
아, 뭐하노?
여기 들어가는 길이다. 한두 번 다니나.
아, 우리 물건 찾아야 되자.
<laughs> 멍청아. 안녕하세요. 아니, 만물차. <laughs> 만물차 아시잖아요. 털보 만물. 저번에 소고리 두고 간 거야.
아,
예. 소고리 두고 간 거. 그때 여기서 그때 점심시간 때 와가 바쁠 때 와가지고. 아, 예, 예, 맞아요.
저 길 중간에 놔뒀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길 중간에 놔둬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차에서 실을게요. 아주머니는 지금 어디 가셨어요?
방에 있어요.
방에 있어요? 점심장 가네요? 만물차 왔어요, 만물차.
아,
마누라랑 같이 놀러 왔어요, 놀러.
소쿠리 안녕하세요. 소쿠리 드리지 왜요?
안녕하세요. 아, 저기 봤어요. 차에 실을게.
아, 우리도 뭐 사야 돼.
아니, 장사, 장사 갖고 와서 오늘 놀러 왔어요. 승용차 갖고.
장사 자 왔어요.
와이프랑 애기랑 놀러 왔어요.
그래가 오있기는 관광객 같다.
응. <laughs>
아니, 도대체 얼마나 두고 간 <gasps>
이렇게 쌓아 놓으셨네요. 이렇게 이모님이 예쁘게 차를 차고에다가 쌓아 놓으셨습니다. 뭐야, 봉투까지 쌓아 놓으시고 감사합니다. 야, 씨. 이 소쿠리 큰 거 하나가 소매가로 지금 만 원인데 이게 지금 이십만 원이 넘습니다.
그거를 길바닥에 두고 다니신 거예요?
바쁘게 일하다 보면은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인간극장 내용 중에 우리 저희 누나가 장사를 하다가 돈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실랑이 하는 부분이 있는데, 장사를 오래 하더라도 바쁘게 하다 보면 실수할 때가 있어요, 사람이라는 거. 조사장이 이 실수를 다시 교훈 삼아 겸손하게 꼼꼼하게 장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돈을 버리고 다니면 안 되잖아요, 그죠? 수아나 시끄러우니까 구석에 앉을까? 여기 앉을까?
야, 그래 가, 가, 가격이 삼만 원인데 그래.
음, 고등어 실한 거 보세요. 응,
찜닭이 나오는데 이것까지도 나오네.
응, 응.
이것만 해도 삼만 원 정도 되겠다. 가성비가 좋아졌네. 옛날에는 약간 비싼 느낌이었는데.
그러니까. 어,
고등어구이 하나가 이렇게 크던데.
그러니까.
공주님, 아빠가 간만에 밥 한 숟갈 먹여드릴까요? 아,
아싸, 난 사이다.
한 잔 합시다. 소주 해야 될까? 사이다제?
막걸리.
괜찮아. 먹을 수 있지? 어디 잘 먹어.
냠냠냠냠. 엄마 눈이 안 보여.
음.
냠냠냠냠.
고맙습니다 했어, 수아야?
어.
미니 갈대비. 어, 어. 하하하하하.
그거 어디서 봤어?
와! 검정 고무신이다. 엄마 대박 검정 고무신.
검정 고무신이 있어?
대박 검정 고무신. 고무신. 엄마 나 검정 고무신 사줘라. 생겼어. 제대로 못생겼어.
하회마을의 화이탈입니다. 아주 특이하게 생겼군요. 내가 근데 내가 장사 유튜버지. 내가 관광하는 유튜버냐?
옷 입고 있는 거 보여.
응.
옷 입고 있는 거 볼 수 있는 데 있어.
어, 수화를 찍어라, 수화 차라리. 수화 보는 게 사람들 저거 어른들이 보니까 맞다. 내 오른보다.
응.
못생겼어 이거.
어. 여자 같은 수염이 많네.
수아, 옛날에 너희 할아버지도 수염 있었다?
진짜?
어.
알아.
아저씨 십오 년 동안 다니면서 여기 들어와 본 적 있어요?
없습니다.
이 동네 주민이라면서요.
음, 제가 주민이라고 썼나요, 여기?
네.
오, 그래요?
네.
원래 반자마들이 짜장면 안 먹습니다.
어떻게 하나도 안 맞네, 하나도. 아이고, 바보야. <laughs>
어, 마지막에는 근접했는데.
어렵네.
오.
아이고, 잘한다.
저 정도면 그냥 밀어넣는 거 아이가? 어?
왜, 아가씨는데?
아, 너무 깜.
어, 넣을 수 있었는데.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오!
와, 잘했어.